안녕하세요. 도빠티비의 더더입니다. 오늘은 아이브 멤버들을 소개해 볼 건데요. 첫 번째는 짱 이름은 이름은 리즈예요. 리즈. 생일이 이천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이고 전갈자리 원숭이띠예요. 키 백칠십, 혈액형 에이비형, 음, 메인 보컬을 맡고 있대요. 그 다음은
다들 가서 공부해요. 난 오늘 조퇴할 거야.
다음은 이서예요.
보통 일 아니네. 저 걱정에 조퇴를 다 하고.
생일은 이천칠 년 이월 이십일일이고 물고기 자리에 돼지띠, 키 백육십육, 혈액형 O형, 포지션 보컬, 보컬을 맡고 있대요.
죄송합니다.
예쁘죠?
이만 가볼게요.
다음은 레인입니다. 레인은 생일 이천사 년이고 이천사 년 이월 삼일 물병자리의 원숭이띠, 키 백육십구, 혈액형 A형, 포지션 보컬 래퍼입니다. 다음은 제가 이 등으로 좋아하는 원영이입니다. 생일은 이천사 년 팔월 삼십일일이고 처녀자리의 원숭이띠, 키 백칠십삼, 혈액형 O형, 포지션 보컬이래요. 보컬을 맡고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은 제가 일 등으로 좋아하는 유진이입니다. 유진이는 생일은 이천삼 년 구월 일일이고 처녀자리의 양띠, 키 백칠십삼, 혈액형 A, 리더 보컬을 맡고 있대요. 역시 리더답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